2024년 1월 5일 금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내 안에 심겨진 말씀의 씨앗은 계속 자라고 있습니까? 씨앗으로 오는 천국. 사랑하는 성도님, 천국은 완성된 제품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천국은 우리에게 씨앗으로 주어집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으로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천국의 놀라운 독특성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뿌려진 천국은 마음의 상황에 따라 계속 발전하여 하나님의 세계까지 완성되어 갈 수도 있고 도중에 꺾일 수도 있습니다. 새가 와서 먹어버리거나 바람에 넘어지거나 유혹과 근심으로 열매를 맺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옥토에 떨어졌을 때 씨앗은 잘 자라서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천국은 30배, 60배 혹은 100배, 즉 상상할 수 없는 세계로 확장되어 갑니다. 어느 누구도 이 천국을 다 경험한 사람은 없습니다. 천국은 계속 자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안에 뿌려진 천국 씨앗은 잘 자라고 있습니까? 세상 근심과 욕심의 가시 때문에 현재 성장을 멈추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태복음 13장 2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아멘.